어, 어, 어. 유튜브에서는 이게 설정이 왜 안 되지?
지옥을 보여주마.
어서 오십시오. 이천이십삼 년 유월 십이일 메이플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지옥을 보여주마.
오케이. 잠깐만요. 오랜만에 방송을 키니까 이게 설정을 모르겠네. 아, 아, 여기 유튜브도 시작이 됐는데 비공개구나. 스트림 이런 거 지우고. 음. 이게 예? 한번 채팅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음, 음. 제대로 올라가는구만. 음? 트위치 건 올라가는데 유튜브에서 하는 거는 왜 안 올라가지? 음. 설정을 해줘야 되나? 잠시만요.
유튜브에 있는 이게 연결이 안 되네. 왜 연결이 안 되지? 일단 일단 이대로 합시다. 세린, 세르니움 호 불타는 하늘 스토리 시작. 연출 모델이
기사여, 어둠을 쫓는 여명의 검이 될지어다. 전우를 지키는 햇살의 방패가 될지어다. 적을 응징하는 황혼의 불꽃이 될지어다.
하도 오랜만에 해서 무슨 스토리인지 하나도 생각이 안 나네.
일어나라. 지금부터 너는 미트라의 검이다. 의심치 말라. 밤의 끝이 머지않았다. 동쪽 하늘을 태우며 태양이 부활할지니.
태양이 무슨 의미? 어, 제 이름 뭐더라? 에른 다르모 번개의 사도. 아, 아닙니다. 그 후로 며칠이나 밤새도록 쉬지 않고 싸웠으니 피곤한 건 알겠지만 침 흘렸어요, 세렌. 그렇습니까? 농담이에요. 예? 보세요, 적들이 물러나고 있어요. 저길 봐, 놈들이 물러나고 있어. 정말이야, 적들이 물러난다. 와!
음. 이번에도 굉장했지. 피해가 적진 않지만 잘 막아냈군요. 모두 여러분 덕분이에요. 특히 대적자님의 위엄에는 정말 감탄했어요. 성지 세르니움을 대표하여 대적자님께 그리고 메이플 연합에 감사드립니다. 수호자 세렌 만세! 메이플 연합 만세! 대적자 만세! 음, 예, 이런 목소리였던 것 같은데. 계속 몰아붙이지 않고 어째서 군을 물리십니까? 돌파될 상황이라면 진작 되었겠지. 저쪽엔 그놈이 있어. 놈이라면 대적자를 말씀하시는 겁니까? 초월자를 소멸시킨 놈이야. 병력을 쏟아부어해봐야 이쪽 피해만 늘어날 뿐. 음. 하지만 대적자의 힘이라는 게 물리적인 강함과 관련이 있는 것도 아니지 않습니까? 검은 마법사를 물리친 것도 그가 스스로 소멸되고자 했기에 가능했던 게 아닙니까? 오, 대적자 따위 별거 아니다 그건가. 마치 직접 나서서 쓰러뜨릴 수 있다는 것처럼 들리는데. 그, 그런 말씀이 아니지 않습니까? 확실히 네 이야기도 틀린 말은 아니야. 하지만 아직은 상황을 좀 더 지켜보자고. 그러나 다르모어 이 녀석, 이런 오지에 사람을 보내놓고 어딜 가서 뭘 하고 있는 건지. 말씀을 조심하, 조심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함부로 입에 올릴 존함이 아닙니다. 그래 뭐. 아, 근데 식사는 아직 멀었나. 제 이십 주년 캐릭, 이벤트 캐릭터가 여기 있어. <laughs> 웹이 이십 주년으로 꾸며져 있으니까 분위기가 너무, 너무 이상해.
푹 쉰 모양이네요. 어디 상처 남은 데는 없죠? 네, 다른 사람들은요? 호크아이와 체키는 성벽을 보수 중이에요. 칼라일과 세렌은 성내를 정리하고 있고. 저는 무슨 일을 하면 좋을까요? 당장 급한 것은 의약품이에요. 슬슬 재고가 떨어지고 있대요. 새벽의 사제들은 위험을 다소 무릅쓰더라도 성 밖에서 재료를 더 채집하고 싶다고 하네요. 그래서 말인데 세종지신님은 그들이 위험하지 않도록 지켜주었으면. 아, 입술 찢어져가지고 너무 아픈데. 아, 이놈의 교장 진짜. 아, 말을 못하겠어. 아. 그리고 에런이 세종지신님께 부탁한 것이 있었어요. 어떤 건가요? 도서관에 오랫동안 반납이 안 된 책들이 있어요. 제가 조-, 독촉장을 보내놓았으니 들에게 대-, 책을 대신 수거해 주실 수 있... 수고하더군요. 책 몇 권이 없어져도 눈에 안 띌 만큼 도서관에 책들이 어마어마하던데 중요한 책인가 보죠? 사람들을 만나면 책을 수거하자.
길 안내를 시작합니다.
책을 수거하는 임무를 맡았다. 아, 안녕하십니까, 대적자님. 반갑습니다. 마침 곤란하던 참이었습니다. 의료품의 재료 채취가 예상했던 것보다 다소 지체되고 있습니다. 흑태양 놈들의 잔당이 남아 계속 채취를 방해하고 있는데 본격적으로 소탕하자니 역시 병력이 부족합니다. 놈들을 물리쳐 주시겠습니까?
길 안내를 시작합니다.
척, 척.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이 정도면 길 안내 할 필요가 있나 모르겠네. 아우, 지겹게 죽이던 흑태양 공병을 또 백 마리나 죽여야 돼? 어디선가 뭔 소리가 난다. 테스트 한번 해봐, 다시 해봐야겠다. 유튜브 채팅이 여기 채팅창에 아프리카 도우미 채팅창에 왜 안 나오지?
어, 너무 느려. 어, 왜 이렇게 느려? 그 방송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닌데. 아, 이제 나온다, 저기. 아, 쇼케 보상, 쇼케 보상 나와? 아, 쇼케이스 보상. 쇼케이스 보상 받을 수 있구나. 쇼케이스 내가 완전 처음부터 끝까지 다 시청을 했는데 보상을 받아야지. 제네시스로 갑시다. 어시, 어서 오십시오. 메이플 제니스에서 이백육십오짜리 제로 부자본으로 키우고 있는 떡춘입니다. 어, 어떡하지? 이거 너무, 너무 느린데? 이게 너무 심한데. 이, 이 사람 제로인가 봐. 나잖아. 이 사람, 이 사람. 어, 나랑 얼굴이 비슷하게 생겼어. 어허. 쇼케이스 선물. 훈장. 오, 뉴에이지 액션 데미지 스킨. 네, 뉴에이지 이펙트. 아, 쓸데없지만. 어, 극, 극성미도 주네. 아, 이걸 지금 쓰는 게 나으려나? 유월 십구일까지 기다렸다 쓰는 게 나으려나? 애프터 이펙트. 이거 켜놔야지. 장착. 아, 아, 이거, 이, 이 조그만 거, 이건가? 소잔스러워라. 액션 데미지 스킨. 얘도 바로 잊어버리기 전에 저장시키고. 얘 풀려나? 케이스 훈장은 뭐 능력치 별로 안 좋겠지, 당연히. 좋을 리가 없겠지. 아, 쇼케이스는 그냥, 아, 이거 처음으로 훈장 움직이는 애니메이션 효과 적용된 훈장이라던 게 이건가 보다. 이렇게 좀 반짝반짝 거리는 거? 그렇구만. 좋구만.
그렇지만 능력치가 쓰레기라 낄 수가 없다. 이건 나중에 모루를 하던가 그래야겠다. 다시 스토리 진행하러 갑시다. 어디였지? 아까 흑태양 궁병이 있는 데였는데 여긴가? 트위치에서 보고 계신 분이 있는 건가? 아, 이거 뭐 뭔가 데미지 스킨이 찌릿찌릿한 그런 느낌이네. 여기서 패 완료. 큰 도움이 되었어요. 어, 이 옷 확대해서 보니까 좀 예쁘다. 그죠? 호자님 말인가요? 확실히 그때 그... 아, 얘 말투 어떻게 해야 될까? 확실히 그때 부상은 꽤 심, 심각했어. 근육까지 손상되어 있었죠. 뿐만이 아니라는 그 꼬마에서 빨리 지금도 난 같아 보이지 않아. 그럼 왜 그녀는 날개를 펴지 못하죠? 간과하기 쉬운 부분이죠. 아, 여자 목소리는 뭐 어떻게 다른 그걸 못 되겠어. 내가 치료할 수 있는 것은 어디까지나 겉으로 드러난 상처뿐이라면. 때로는 보이지 않는 흉터가 가슴 안에 남아. 보이지 않는 흉터라. 한없이 가벼운 말. 일손이 더 부족해. 부대 시간 계산 탱고.
길 안내를 시작합니다.
공격의 일손이
목적지에 도착.
마침 일손이 부족했거든. 어제 전투로 병사들의 병장기가 많이 파손된 모양이야. 수리하거나 새로 만들어야 하는데 철이 많이 부족하다. 그래서 전투에 남은 것들을 모으고 있지. 그런데 저놈의 괴물갈매기들이 또 문제지 뭐야. 요즘 왜 이렇게 행복하지?
창이 어때? 빠질 수 있겠어?
길 안내를 시작합니다.
더 잡아달라는 거죠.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아, 이 조정기 진짜 너무 진짜 너무 아프다. 이제 이거 어센틱 심볼도 꽤 모아가지고 애들도 쉽게 쉽게 잡히는구나. 아, 이것도 유닛이었네. 아, 유닛인지 전혀 몰라. 하도 이게 찌릿찌릿하게 움직여가지고. 아, 데미지 근데 많이 강해졌다, 나. 알파도 수공이 천사백, 천오백만 원인데 알파는 수공 이천만 넘어. 알게 모르게 열심히 이벤트 참여한 보람이 있었구만. 잡았디야. 이트라 주신에 대하여.
길 안내를 시작합니다.
아, 너무 피곤하다. 아, 이거 다음부터는 내일 해야 되겠어. 오늘 강남 출장 갔다 오고 운전 네 시간 하고 그랬더니 너무 피곤해서 못하겠네. 저는 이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캠이 도대체 왜 이따구로 이렇게 했는데 되는데 왜 저기 늘어나지 않지? 먼저 들어가겠습니다. 떡바. 잠시라도 시청해주셨던 분들은 감사합니다.